안녕하세요 여러분, 빅스의 막내 혁입니다. 초콜릿을 만든다고 했는데 네?
삼겹살 초콜릿.
삼겹살이요? 저희 멤버 중에 이제 켄 형이 식습관이 진짜 약간 과자랑 뭔가 밥, 김치랑 막 초콜릿 이런 걸 이렇게 먹는, 아, 삼겹살을 초콜릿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? 퐁듀처럼?
왠지 쌉쌀해. 근데 또 달콤해. 내가 지금.
자, 이제 이 화이트 초콜릿을 녹여주는 기계에 녹여주는 동안 뭐 하지? 적을 합니다. 기계가 고장난 거 아닌가요? 이거 초콜릿 녹는 것만 98초 나가고 막 1초 완성 이러는 거 아니죠? 으깨보겠어, 마늘처럼. 원래 으깨는 건가? <laughs> 녹은 초콜릿을 이 종이 위에, 자, 아 이게 진짜 중요한데 삼겹살처럼 잘 펴야 되는데, 자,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. 오, 잘 피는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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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저게 저 용기랬죠? 삼겹살 너무 긴데? 이거 안 들어가잖아요. 얘가 삼겹살처럼 구부러지는 것도 아니고. 이거 어떡해? 어쩜 이리 못할꼬. 자, 색소를 아이싱. 아, 오. 약간 육회 같은데요? 싱싱해, 싱싱해. 축축축. 안 돼, 굽지 마. 다시 할래요. 뭔가 아까운데. 이거를 잘 살려서.
살릴 수 없어요.
네?
살릴 수 없어.
이렇게 포기가 빠르세요, 피디님. 자, 이렇게 새로운 고기를 기다립니다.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오니라. 이번에는 기필코 성공하겠어. 색소를 넣어서 굽기 전에 두두. <laughs> 제가 많이 답답하셨죠? 방금 그 치에서 약간 그래 이놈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. 오, 좋아. 어때요 여러분? 좀 느낌 나나요? 내 삼겹살은 비계가 좀 많다. 하지만 진정한 삼겹살 매니아는 비계를 좋아한댔어. 이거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? 그쵸? 뭐 요 정도면 괜찮아 라는 눈빛으로.
이제 그걸 5개.
이걸요? 5개면 20분, 100분, 100분 동안요? 제가 이게 초콜릿 말고 삼겹살 사드릴게요. 네. <laughs> 자, 이 삼겹살. 아, 이거 부러질까봐 불안해. 혁이표의 삼겹살 초콜릿. 짜잔! 왜요? <laughs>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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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알려주세요. 왜요? 왜요? 아, 진짜로? 뿌듯하군. 이걸 들고 누군가에게 가가지고 안녕? 사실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. 너의 눈빛만큼이나 달콤한 삼겹살 초콜릿이야. 구워 먹어!